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칠 편 보겠습니다. 시편 십칠 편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십칠 편 십오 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나, 나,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이 주의 형상이 그리스도죠. 그리스도로 아침에 눈을 딱 떴을 때 그리스도로 만족하라. 깰 때 아, 오늘 또 왜 깼나, <laughs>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렇게 고민하는 사람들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근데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다윗은 만족한다. 참 이게 조금 이렇게 이해되는 것 같습니다. 나는 주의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의로운 중에, 이거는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된 이 복음의 은혜 속에 들어갈 때 주의 얼굴을 뵈리니. 올해 이 십육 장 팔 절에도 보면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아, 참 복음 누린 다윗이 참 고백하는 이런 장면들인데요. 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장면이, 이런 고백이 늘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가 아, 교회 이십사, 에, 이거 <clears throat> 에, 이 교회가 받은 축복이 이 하늘 보좌의 축복을 어, 우리는 받았습니다. 음, <clears throat> 아, 이사야 육 장 일 절에 보면은요, 예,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죠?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고, 예, 이 스랍들이, 예, 그렇죠? 예, 예, 성보좌에 성삼위 하나님이 딱 계시고요. 어, 거기에 보니까 예, 그룹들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스랍, 이 그룹들이 어, 거기에 아주 그, 거기서 심부름하고 어, 이런 일, 성전에 아주 어, 그래서 이 심부름을 이렇게 천군 천사들이죠. 음, 그래서 어, 이게 실제적으로 어, 실제적으로 어, 일하죠. 여기가 어, 시편 아, 백삼 편 이십 절 이십이 절에 아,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냐, 주의 예, 말씀의 소리를 듣는 너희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어, 이렇게 수종 들죠. 예, 이 말씀의 소리를 듣는 너희 천사여. 에, 그의 뜻을 행하는 이 천군이요. 천군과 천사들이 활동하고 있죠. 그러면서 그가 다스리는 곳에 있는 너희요. 음, 그, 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다스리는 곳에 있는 너희 천군 천사야. 아, 이게 이 하늘 보좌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 하늘 보좌, 이 하늘 보좌에서 이 천하를 통치하시죠. 하늘과 땅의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다 통치하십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통치하시죠. 음, 모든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십니다. <clears throat> 거기서 뭐 하느냐? 참된 능력을 공급하죠. 거기서 뭐 하느냐? 지금 아, 세계 복음화를 해나가고 계십니다. 자, 이분께서 이, 이 보좌에 계신 이 하나님께서 아, 아, 계시록 아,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오른손에는 아, 일곱 별을 붙잡고 아, 일곱 촛대 사이로 다니신다. 일곱 별은 아, 일곱 개의 사자를 얘기하죠. 메신저, 메신저를 통해서 일곱 촛대는 교회를 얘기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교회 지금도 이 보좌, 하늘 보좌에 계신 이 성삼위 하나님께서 이 보좌의 축복으로 뭘 한다고요? 아, 말씀을 통해서 교회를 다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교회에서 이렇게 주어지는 말씀과 이게 얼마나 하, 진짜 참 그 하나님이 얼마나 중요하게 보고요. 와, 정말 우리에게 주신, 우리가 아, 이 말씀을 붙잡는다는 것이 아, 단순한 얘기가 아니고요. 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붙잡으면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래서 아, 이 하늘 보좌에 계신 아, 주님께서 아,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아, 운행하고 아, 계시는데, 음, 이제 개인 교회를 아, 이렇게 만들어 가시죠. 개인 교회를 통치하십니다. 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개인 성전, 아, 이게 참 중요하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개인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내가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거합니다. 내 안에, 내 안에 보좌가 임한 것입니다. 보좌의 축복이 임한 것이죠. 어, 성삼위 하나님이 완전히 싹 다 성취시키는 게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예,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내 안에 계신 거는 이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겁니다. 예, 그래서 이 개인 성전이 내 안에 이게 이게 진짜 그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삼 오늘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아주 최고 축복된 삶이죠. 그래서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렇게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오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붙잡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대면하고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되죠. 날마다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이렇게 만족되어지는 그 이제 정말 그 오늘의 기도, 오늘의 지금 하시는 일이 이 일이기 때문에 지금도 말씀을 주시고, 그렇죠? 그 말씀을 성취시켜 나가죠. 그리고 진짜 우리에게요, 음, 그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삼중직이잖아요. 삼중직을 통해서 삼저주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일삼팔 말씀의 총 주제가 거의 일삼팔. 이게 모든 그 말씀을 한마디로 딱 정리한 거죠. 일삼팔. 그래서 그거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게 되고요. 그러면 구원의 역사들이 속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을 매일 확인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개인 교회 이걸 매일 확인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이거를 매일 날마다 주의 형상으로 만족한다는 얘기는 이걸 매일 생각하는 거죠. 음, 여러분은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절대로 변할 수 없죠.
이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죠. 그래서 이걸 매일 확인하셔요. 개인, 개인이 교회이기 때문에요. 개인이 통치를 받으면은 이렇게 받으려면은 이렇게 날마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죠. 음, 그러면은 이 개인 교회가 개인 교회뿐이 아니라 예, 모이는 교회, 모이는 교회가 이렇게 모여지죠. 마가다락방 교회죠. 그들이 날마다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그곳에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이게 항상 모였습니다. 이게 예루살렘 교회, 교회, 안디옥 교회, 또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에 로마 교회, 이게 이제 모이는 교회죠. 그리고 우리는 또 하나 있죠. 음, 여러분이 가 있는 흩어지는 교회. 에, 뭐 흩어지는 교회는 또 앞으로 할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어, 우리가 그냥 넘어가고요. 어, 그러면 우리가 아, 교회 이십사, 아, 이거 어떻게 교회 이십사 하겠습니까? 이 교회 이십사 하면 예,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일어납니다. 아, 그래서 교회 이십사는 예배 전에, 아, 예배 전에 우리가 이 보좌의 시간을, 축복을 누리는 시간을 이렇게 좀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아, 여러분들이 그 예배 전에 본문을 이렇게 좀 먼저 이렇게 쭉 살펴보시고요. 제목을 이렇게 좀 살펴보시고요. 왜 이 제목을 주셨는가? 또 이 본문, 왜 이 본문을 하나님이 이번 주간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까, 주셨는가? 그러면서 어, 이렇게 말씀을 어, 묵상하는 거죠. 예, 주신 말씀을 가지고 어, 좀 이렇게 묵상 잘 붙잡아야 되겠죠. 예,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렇게 고민, 문제, 스케줄, 뭐 이런 거, 계획, 뭐 이런 것들을요, 아, 여러분들이 붙잡고요, 어, 말씀을 이렇게 잘 묵상하면서 아, 들으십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에게 아, 처음에는 잘 안 찾아질 수 있는데 그 한 단어를 이렇게 좀 찾으십니다. 예, 한 단어를 예, 여러분들이 그걸 이렇게 딱 잡고요. 예배 전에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이요. 요걸 요게 나오면은 그거 가지고 포럼하게 되죠. 예, 제일 먼저 이걸 하나님과 먼저 포럼을 하게 돼요. 그리고요, 나, 나에게 포럼을 하세요. 음, 그리고 사람에게 포럼을, 만나는 사람에게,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이 포럼을 조금 하시라. 어, 이게 이게요, 어, 그 마태복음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어, 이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어, 이 아주 기, 이 길가밭이에요. 길가밭. 말씀을 듣는데 아주 싹 그 말씀을 전부 다 와가지고요, 새가 다 쪼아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새가 이 말씀을 이게 그러니까 뭐 뿌리를 전혀 내릴 수가 없죠. 길가밭, 이게 이게 돌밭, 이게 돌밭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진짜 이건 뿌리를 내릴 수가 없어요. 이건 길가밭은 뭐 사단이 바로 쪼아가 버리니까 말씀을 전혀 듣지를 못하고. 요거는 이 돌밭은요, 이 돌밭 뭐 걸리는 게 있어 늘 이게. 아, 또 뭐 하여튼 뭐 상처든지 하여튼 뭐 하여튼 이, 이게 걸리는 것들이 쭉 있어서요. 에, 그 늘 걸립니다. 음, 가시밭이 있죠. 이거는 좀 체질과 관계되어 있어요. 이거는 아주 그 이제 염려 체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쭉 걸리면은 에, 말씀의 결실을 못 맺죠. 근데 뭐 여러분들은 이 진짜 마음의 밭을 갈아버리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옥토가 있습니다. 옥토는 거기에 말씀이 뿌려지면은 백배의 열매를 맺게 되죠.
아, 그래서 꼭 예배 전에 아, 정말 이 축복을 누리시고요. 아, 예배 중에 이 예배 중에는 여러분의 이 보좌의 일이 일어납니다. 아, 참 그 말씀을 듣는데 이렇게 참 치유가 일어납니다. 어, 예, 참된 힘이 자꾸 생기죠. 에, 이 참된 힘이 생기면요, 그 야, 하나님의 계획들이 이렇게 자꾸 보여집니다. 참 응답이 이렇게 오고요. 참 미래가 확신되어지죠. 예배 중에 보좌의 일이 이렇게 일어납니다. 아, 자, 예배 후에 이 보좌의 응답, 어, 그 우리가 좀 이렇게 좀 체질이 되도록요, 이렇게 좀 만들어 가야 됩니다. 나의 말씀을 이렇게 좀 잘 정리를 조금 하시고요. 보좌의 일이 일어납니다. 이게 보좌의 응답이 이렇게 딱 예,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보시는 거죠. 내가 정말로 이렇게 실천, 아, 이때 이게 보좌의 일이 일어나는 거죠. 이 보좌의 응답이, 이거는 이 보좌의 응답, 이거는 보좌의 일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예배 전, 그 예배 중, 또 예배 후에 일어난 이런 이거 이 응답을, 이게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지면은 어, 이렇게 되주면은 육 일의 삶이 나오잖아요. 이거는 보좌의 축복이 나의 현장에 성취되는 거죠. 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되면 어느새 어, 말씀에 붙잡힌 사람이 돼요. 예, 말씀에 붙잡힌 자가 됩니다. 에, 진짜 이때 이제 묵상도 조금씩 되어지죠. 음, 이때 이제 이렇게 말씀이 이렇게 조금씩 적용되어지고, 아, 이게 이렇게 성취되는구나, 예, 이런 것들을 조금씩 이해하게 됩니다. 음, 이렇게 해서 예, 세 가지 캠프가 되었습니다. 어, 미래 캠프가 되어지죠. 예, 앞으로는요, 디모데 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보면 어, 앞으로는 세상이 더 좋아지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코로나가 끝나면 뭐 더 좋아지냐? 그렇지 않습니다. 아, 코로나 끝나고 나면은 아마 지금보다 더 큰 문제들이 올 겁니다. 아, 왜냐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묻혀 있어요. 다 눌러놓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터지면은 이게 이제 어떻게 발산될지 모릅니다. 예, 앞으로 뭐 더 나아지냐? 앞으로 더 나아지지는 않습니다. 앞으로 세상은 그래서 말세에 가면 갈수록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고 그랬습니다. 예, 그렇게 되어질 수밖에 없죠. 아, 근데 아, 진짜 거기에 대한 눈물이 있고, 아, 진짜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예, 전도자를 준비해 나가십니다. 그래서 전도자는요, 그 영적 군사, 영적 싸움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죠. 예, 군사요, 경기하는 자. 이거는 이제 룰이 있죠. 거기다가 농부. 농부는 이게 밭이, 씨가 있죠. 이 복음의 말씀이죠. 거기다 밭이 있죠. 아, 이 밭은 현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세에 이기는 길은 진짜 이게 전도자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전도자로 설 때 정말 이 문제 해결자로. 그래서 미래 캠프, 미래 이게 전부 다, 다 전달되죠. 이 기도 캠프, 기도, 네, 기도, 우리 삼, 구, 삼. 아, 이 보좌의 축복을 계속 누리는 거죠. 성삼위 하나님과 오력, 보좌의 축복과 아홉 가지 능력, 삼시대 축복. 이걸 여러분이 누려야 이 후대들에게 요거 기도 캠프를 해줄 수가 있잖아요. 예, 달란트 캠프. 이게 참 중요하죠. 정말 이 성인식 씨브이디아이피 딱 찾아주는 거죠. 아, 이거는 씨브이티알을, 씨브이디아이피를 전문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전문인, 전문인 뭐 한 열 명 정도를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돕기도 하고요. 이 전문 현장에 이렇게 인턴십 하도록. 네, 정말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런 것들은 반드시 전달을 해줘야 돼요. 네, 달란트 캠프는 파송식까지 들어가죠. 파송식은 한마디로 말하면 시스템이 되도록 현장에 우리가 이십 가지 전략을 가지고 전 세계를 정복하는데 거기에 시스템이 되도록, 내가, 내가 가 있는 그 현장 속에 그 시스템 속에 들어가고 내가 시스템이 되고, 이게 이제 파송식. 그래서 이게 교회 이십사, 아니 교회 이십사는 이런 전체적인 것들이 이렇게 쫙 들어가면서 교회 이십사가 되죠. 하나님과 대면하게 돼요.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주의 얼굴을 뵈리니.
뭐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죠. 여기에 내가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내 인생이 늘 주님께서 함께하는 이런 축복 속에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꼭 붙잡고 응답받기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또 말씀을 주셔서 정말 보좌의 축복을, 교회의 축복을, 정말 개인 성전, 또 흩어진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 정말 그 안에서 교회 이십사를 통해서 응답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